안녕하세요, 다영이에요. 오늘은 제가 이천십사 년 사월에 구매했던 것들 중에 베스트를 뽑아보려고 합니다. 음, 먼저 케어류 중에 쏘내추럴 올킬 블랙헤드 클리어 스틱, 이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지금 제가 이거를 다섯 번 정도 사용을 했는데 블랙헤드 제거하는 케어류들 많잖아요. 뭐 팩이라든지 뭐 이런 스크럽제라든지. 근데 여러 가지를 써봤지만 제가 이것만큼 효과를 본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거의 한 삼 일에 한 번씩은 꼭 써주는 제품이고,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일 분 정도 이렇게 롤링을 해준 후에 이 전용 브러쉬가 또 따로 있더라고요. 얘로 또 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더 롤링을 해주면 자극 없이 블랙헤드와 피지를 제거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 얘는 다 쓰면은 계속 사용, 계속 구매를 해서 사용할 생각이에요. 그리고 스킨푸드 프리미엄 토마토 화이트닝 크림. 음, 이 제품은 제가 메이크업 전에 항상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어, 얘를 쓰면 피부가 원래부터 좋은 느낌? 프라이머 같은 경우에는 화장을 해서 피부가 좋아 보인다 이런 느낌이 좀 드는 반면 얘는 좀 자연스럽게 피부를 정리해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약간 부드러운 피부를 연출하기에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고, 그래서 좀 아까워서 저는 나이트 케어 말고 메이크업 전에만 사용해주고 있는 제품이에요. 얘도 한 통 다 쓰면 계속해서 구매를 할 예정이에요. 얘는 에스쁘아 제품인데요. 페이스 프라임 메이크업 부스터예요. 메이크업 할 때 항상 쓰는 제품인데 미세한 펄들이 좀 적당히 들어있어서 어, 데일리로 활용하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바마트의 어, 프라이머 밤인데요. 저는 프라이머를 밤 형태를 처음 써봤어요. 근데 다른 것도 또 다른 것들도 뭐 이것보다 더 좋은 제품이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써본 바로는 얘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모공이라든지 피부결을 굉장히 매끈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에요. 얘랑 벨벳 프라이머, 더 페이스샵 벨벳 프라이머랑 비교해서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얘는 음, 피부를 좀 부들부들하게 만들어주기도 하지만 모공을 메꿔주는 효과가 좀 있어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약간 촉촉한 제형? 촉촉한 느낌? 이지만 좀 피부를 정말 벨벳처럼 뽀송뽀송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근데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 있는 거는 저는 앞으로 얘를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 얘보다는. 얘는 조금 요즘에는 사용 안 한 지 오래됐어요. 이 조르지오 아르마니 래스팅 실크 유브이 파운데이션. 음, 얘는 제가 예전에 리뷰를 썼었는데 그때는 굉장히 안 좋게 느껴졌었거든요. 근데 주름 부각이라든지 좀 제 피부에 안 맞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얘를 사월에 어, 좋았던 제품으로 뽑은, 뽑은 이유는 제가 이거를 사용하는 또 노하우가 생긴 것 같아요. 얘는 제가 제품 소개를 좀 다 해드리고 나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얘도 에스쁘아 제품인데 어, 슈퍼 데피니션 페이스 브러쉬예요. 칫솔 모양으로 굉장히 좀 요즘에 유명한 제품이죠. 근데 이런 칫솔 모양 브러쉬는 예전에 맥에서 먼저 나왔었어요. 근데 그때 제가 구매를 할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가격도 가격이지만 이런 브러쉬는 정말 사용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좋을까 저게 좋을까라는 의구심이 들어서 사용을 안 했었는데 얘를 써보니까 얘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좋은 이유가 음, 이제 브러쉬를 사용하고 싶은데 음, 브러쉬 자국이 좀 많이 남아서 사용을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쓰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딱히 스킬이 필요하지도 않고 파운데이션 일반 이런 브러쉬들 보면 이렇게 탁탁탁 쳐주듯이 해서 이런 스냅 스킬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쓱쓱 펴발라도 자국이 안 남아요. 안 남고 꼼꼼히 발리고, 한 가지 단점은 얘는 클렌징하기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이제 사이 굉장히 빽빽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페, 브러쉬를 보통 세척할 때 이렇게 세척하지 않나요? 저는 이렇게 세척하는데, 근데 얘는 조금 난해한 것 같아요, 클렌징 하기가. 그거 외에는 얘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또 제가 메이크업 할 때 항상 쓰는 제품이에요. 슈에무라 아이라이트 펜슬 화이트. 얘는 어, 이쪽에 매트, 매트 화이트고 이쪽이 펄 화이트인데 저는 이쪽 매트 화이트 쪽을 조금 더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얘는 눈 앞머리 밝혀주기도 굉장히 좋지만 어, 자연스러운 하이라이팅 효과를 줄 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어, 이제 하이라이터 같은 경우에는 좀 펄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들 하시잖아요. 근데 오히려 펄 말고 이런 매트 화이트 펜슬 같은 걸로 이제 이런 효과를 주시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입체적인 얼굴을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걸 사용해서 음, 좀 그렇지만 좀 보여드릴게요. 얘를 보통 콧대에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콧대에 이렇게 발라주시는 거죠. 이렇게 발라주시고 손가락으로 자연스럽게 블렌딩 시켜주면 하이라이터가 좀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이런 제품들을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펄이 들어있지 않지만 자연스럽게 입체적인 어, 얼굴을 만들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 그리고 가장 사월의 가장 베스트 디올 어딕트 플루이드 스틱 어, 원더랜드, 원더랜드인데요. 얘는 제가 스모키를 하지 않는 날은 항상 이 제품을 바른 것 같아요. 이번 달에. 어, 얘는 지속력이 좀 떨어진다고들 하시는데 음, 제가 사용한 바로는 글로시함은 금방 날아가지만 오히려 이 색이 좀 입술에 착색이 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얘는 그냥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이렇게 바르기 굉장히 좋았었고 글로시하지만 또 머리카락이 달라붙는다든지 그런 느낌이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잘 사용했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아바마트에서 샀던 건데 인스턴트 브러쉬 클렌저, 얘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런 화이트 어, 모의 브러쉬를 제가 테스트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묻혔어요. 휴지나 뭐 티슈에 이렇게 대고 클렌저를 이렇게 뿌려주세요. 뿌리고 그냥 여기 이제 티슈나 이 휴지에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어느 정도 빠졌어요. 저는 여기서 한 번 더 빼줄게요. 이렇게 아, 아주 깔끔히는 아니지만 그 다음 컬러를 쓸 수 있을 정도로는 많이 빠졌어요. 얘는 어, 에센스랑 트리트먼트 기능까지 같이 있어서 이 브러쉬의 모가 뻣뻣해지지 않도록 도와줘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어, 좀 아쉬운 점이 분사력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좀 골고루 퍼지기는 하지만 가끔 이렇게 안 나올 때가 있어요. 가끔 잘 안 나오는 거 이외에는 딱히 단점은 없는 것 같아요. 향은 약간 인위적인 향이라서 또 향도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제가 애매한 뷰티도 같이 뽑았는데 애매한 뷰티는 바로 이 에스쁘아 누드 리퀴드 파우더와 어, 문의가 많았던 슈에무라 매직 엑스컬러, 이 두 가지가 좀 애매한 뷰티에 속해요. 누드 리퀴드 파우더는 어느 정도 노하우가 생기기 전까지는 조금 사용하기 난처한 제품인 것 같아요. 저는 에스쁘아의 레스쁘아 서포터즈 구기로 이 제품을 받아본 건데요. 처음 받아봤을 때 굉장히 난감했어요. 음, 메이크업이 때처럼 밀린다든지 아니면 각질 부각이 굉장히 심했었는데 이거 사용해본 첫날은 음, 이거로 메이크업 하다가 너무 때처럼 밀려나와서 다시 세수를 하고 다시 파운데이, 다른 파운데이션으로 메이크업을 하고 나갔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제가 여러 번 사용해본 결과 이 제품은 어떤 크림류 있잖아요. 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토마토 크림이라든지 로션이라든지 아니면 뭐 선크림이라든지 이런 크림류의 케어 제품을 사용하고 이 제품을 사용하면 때처럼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요즘에 사용하고 있는 토마토 화이트닝 에센스 얘를 뭐 세 겹 정도 레이어링 해준다거나 아니면 제가 가끔 잘 사용하고 있는 로레알 이드라 후레쉬 마스크인 로션 얘를 좀 여러 번 발라준 다음에 이 제품, 이 제품을 사용하면 오히려 밀리지도 않고 오히려 메이크업을 잘 먹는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건성인데 어떻게 액체류만 사용을 하느냐라고 이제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오히려 이런 액체류를 여러 번 발라주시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수분 부족, 수분 부족 지성일 때 이런 액체류는 거의 사용하지 않고 크림류를 많이 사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런 액체류를 많이 발라주는 것이 피부 진정에도 좋고 또 뭐 이제 얼굴에 먼지가 달라붙는다든지 그런 현상이 없어서 피부가 훨씬 더 깔끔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얘는 제가 왜 애매한 뷰티에 넣었냐면 이게 지금 만 구천 원이거든요. 근데 이 속눈썹 안쪽을 찝기 위해서 이 제품을 사기는 조금 비싸죠. 그리고 이 제, 이걸로 속눈썹을 전체 다 컬링을 해줄 수가 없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약간 뻑뻑하고 뻑뻑하다 보니까 이렇게 찝을 때 여기 손에, 손가락에 부딪히는? 튕기는 이게 너무 아파요. 아파서 음, 굳이 이 안쪽을 찝기 위해서 이 제품을 써야 할까라는 의구심이 드는 제품이에요. 어, 저는 이니스프리 고컬, 아, 이니스프리 고급 아이래쉬 뷰러 얘를 항상 사용하는데 이 제품은 제 눈에 정말 딱 맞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얘를 사용을 하면 저는 이 안쪽까지 잘 찝어지는 것 같아요. 저는 시세이도 뷰러를 안 써봤기 때문에 시세이도 뷰러랑 비교해서 문의는 해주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얘는 뭐 꼭 이쪽을 찝기 힘드신 분들은 얘를 사용하셔도 좋지만 음, 그냥 본인의 눈 모양에 맞는 뷰러를 찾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오늘 제가 사월 달에 구매를 했던 제품들 중에 베스트 제품들을 뽑아봤고요. 어, 이 베스트들 중에 음, 제가 또 이걸 베스트로 뽑은 이유, 또 베스트 중에 또 베스트를 뽑은 이유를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스킨푸드 프리미엄 토마토 화이트닝 크림 이 위에 에스쁘아 페이스 프라임 메이크업 부스터 얘를 써주고 아바마트 프라이머 밤 얘를 써준 후에 조르지오 아르마니 래스팅 실크 유브이 파운데이션 얘를 이렇게 발라주면 다섯 시간 정도는 피부 메이크업이 지속이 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지속력을 원하신다면 이런 가루 타입의 파우더나 팩트로 이 위를 한 번씩 쓸어주시면 한 여섯 시간은 좀 거뜬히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오월 달에도 이렇게 여러 가지를 이제 구매를 해보고 또 오월 말일에는 이렇게 좀 베스트 상품을 뽑아서 다시 소개를 해드릴게요. 또 브랜드 신상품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중에서도 정말 사보고 싶은데 아직 잘 모르겠어서 못 사고 싶었던 상품들 있잖아요. 그런 제품들은 뷰티인미 쪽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그 중에서 좀 뽑아서 구매를 해본 다음에 사용해보고 또 말일날 제가 이렇게 설명을 다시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사월에 음, 저만의 베스트 상품들은 여기서 소개가 끝입니다.